이번 시간에 학습할 목표를 미리 살펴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를 미리 확인한 다음 세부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부 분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일반적인 피부 분석 방법에는 문진, 견진, 촉진, 피부 분석용 미용기기를 활용한 방법 등이 있습니다. 먼저 문진으로서는 어, 질문을 통해 피부 상태를 판별하는 방법으로서 구체적인 항목은 나이, 가족관계, 과거, 현재 또는 가족력 등의 병력, 그리고 과거, 현재 복용 중인 약 등을 묻는 의약품 복용 여부, 그리고 식습관 항목으로서 식사 소요 시간, 평균 외식 횟수, 식단의 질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양식 항목으로서 수면 시간, 수면의 질, 야간 근무 여부 또는 그 시간, 운동량, 취미 활동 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고객 본인의 주관적인 스트레스 지수, 그리고 여드름, 기미 등의 피부 문제 발생 경험 유무, 그리고 자가 피부 관리 습관, 화장품, 금속 등의 알러지 유무, 그리고 기호식품으로서 커피, 녹차 등의 카페인 섭취량, 음주량, 흡연 여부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외선 예민도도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견진입니다. 견진은 실제 육안에 의해 피부 상태를 판별하는 방법으로서 전반적인 안색과 부분적인 색소의 분포도, 그리고 하얗게 일어난 피부의 각질 상태, 수분 부족으로 인한 건조 상태, 곱거나 또는 거친 피부결 상태, 그리고 모공 크기 상태, 피지 분비 상태, 그리고 이마, 미간, 눈가, 입가, 팔자주름 부위의 주름 상태, 그리고 색소 침착 부위와 그 상태, 그리고 모세혈관 확장 유무와 그 상태, 트러블 부위 유무 및 상태 정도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촉진입니다. 촉진은 손으로 직접 만져보고 피부 상태를 판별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피부 거칠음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 가볍게 쓰다듬어 피부결 상태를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엄지와 검지로 눈 밑에 피부를 집어 올려서 그 탄력 상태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손으로 만져 묻어나는 피지 분비량 정도를 파악합니다.
다음은 스파츌라를 활용하여 가볍게 턱 또는 이마 부위를 십자 모양으로 그어보고 피부 예민도를 파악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피부 분석용 미용기기를 활용한 피부 상태를 정밀 판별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피부 분석용 미용기기 종류로는 확대경, 우드램프, 피에이치 측정기, 유수분 측정기, 스킨 스코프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피부 분석에서 자주 활용되는 주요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용어로서 면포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comedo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면포는 모낭 내 피지선에서 과잉 분비된 피지가 굳어져서 형성된 피지 덩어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크게 두 가지 양상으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블랙헤드가 있습니다. 이 블랙헤드는 모공이 열린 상태로 피지가 산화되어 검게 보이는 상태로서 주로 코 부위에 많이 발생을 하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whitehead가 있겠습니다. 이 whitehead는 모공이 닫힌 상태로 피지가 고인 상태를 말합니다. 주로 whitehead의 경우는 꼭 지성 피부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건성 피부에서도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이 whitehead를 잘못 건드렸을 때는 빨갛게 부풀어 오르는 구진으로, 우리가 다음에 알아볼 그 구진 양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관리하는 데 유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구진입니다. 구진은 모낭벽이 파손되어 붉게 부풀어 오른 상태로 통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 구진이 있을 경우에는 가급적 어, 손을 대지 않는 게 바람직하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농포입니다. 농포의 경우는 구진이 더욱 발전하여 악화되어서 곰게 되고 그래서 노란색 농이 형성이 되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기미입니다. 기미는 멜라닌 색소가 과다 생성되어 색소 침착이 발생된 상태를 말합니다. 주로 외적 인자와 내적 인자로 분류하여 생각할 수 있는데, 내적 인자의 대표적인 예는 임신성 기미를 들 수 있습니다. 어, 임신성 기미는 분만 후 육 개월 정도 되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데, 만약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을 경우에는 평생을 지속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임신성 기미의 경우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모세혈관 확장입니다. 모세혈관 확장은 모세혈관 벽이 확장된 상태로서 주로 볼 부위에 자주 나타납니다. 그리고 비립종입니다. 비립종은 피부의 얕은 부위에 발생하는 좁쌀 모양의 작은 각질 덩어리를 말합니다. 다음은 섬유종, 우리가 주로 쥐젖이라고도 부릅니다. 각질 형성 세포와 교원질 섬유의 증식으로 생긴 섬유 덩어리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켈로이드입니다. 켈로이드는 상처 재생 과정 중에 피부세포가 과도하게 증식되어 솟아오른 상태를 말합니다.